공기놀이. 살며시 던지고 잽싸게 그어주며 겨루는 손재간. 공깃돌 5개를 땅바닥에 놓고 일정한 규칙에 따라 짚고 받는 놀이.
우리 친구들 이게 혹시 뭔지 알아요?
공기놀이요.
맞아요. 누구나 한 번쯤은 했을 것 같은 바로 공기놀이인데요.
네.
그런데 오늘 선생님이 이렇게 예쁜 5가지 색깔의 공기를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오방색, 우리의 전통 색깔을 입힌 공기를 가져왔습니다. 선생님 어렸을 때는 공기놀이 하다 해가 지고 집에 들어갔던 기억이 있어요. <laughs> 자, 그럼 오늘 우리 공기놀이 한번 같이 해볼까요?
네.
네. 네, 좋아요.
바닥에 굴린 공깃돌 중 하나를 집습니다. 집은 돌을 위로 던지고 단계에 따라 바닥에서 집는 돌의 개수가 늘어납니다. 마지막 단계에서 손등 위에 올라간 공깃돌을 잡으면 그 개수만큼 나이를 먹습니다. 공깃돌을 집을 때 다른 돌을 건드리거나 놓치면 다음 차례로 넘어갑니다. 가장 나이가 많거나 정해놓은 나이에 먼저 도달하는 사람이 이깁니다.
누구 먼저 할지 가위바위보를 한번 정해볼까요?
가위바위보.
제가 이겼으니까 설이가 먼저 하는 걸로 정할게요.
자, 이긴 사람 마음대로예요. 자, 그러면 자, 하나부터 시작해서 우리 모두 몇 년 가기 할까요?
<laughs> 저희가 별로 잘하지 못하니까 5년 정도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5년.
5년도 못 먹을 것 같은데?
자.
아이.
그럼 다음 차례로 넘어가는 거지?
<laughs> 자, 그러면 이제 떨어져서 죽었으니까 겸이 차례.
아이.
저도 잘 못하는데. 아이고. 아이고.
던지지 말고, 그렇지!
아, 없다.
예! 올리기, 올리기, 올리기.
이렇게.
꺾기.
아이고.
아, 괜찮아, 괜찮아. 모아, 모아, 모아.
아!
아니야, 하나!
하나라도 먹어야죠.
한 살. 자, 한 살 1년 먹었어.
살짝 이렇게 쑥 해서.
응.
아.
아, 안 올라가네.
이거 뭐야.
손이 작아서.
얘, 나 얘 싫어.
응, 손이 작다. 옳지, 옳지.
하나.
예! 얘들아, 공기놀이 해보니까 어때?
어려워요.
다음에 선생님하고 같이 대등하게 할 수 있도록 노력할게요.
다음에 선생님하고 꼭 한 번 더. 맞아요. 다음에 한번 공기놀이 또 같이 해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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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